아, 기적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대구에서 김해로 <clears throat> 미팅을 가고 있는데요. 이 차가 SM7 2011년산 같은데,
지리가 8시를 알려드립니다. 약 1km 앞 휴게소가 있습니다.
아니, 기적이 일어났어요.
SK주유소, SK가스 충전소 다 있습니다.
아니, 뭐, 내도록 달려봐도,
마지막 휴게소입니다.
8.6에서 10.2km로 에코파워를 달고 나서 늘었단 말이에요. 야, 그것도 감사하다고 생각했는데, <laughs> 오늘 이제 이게 에코파워를 장착한 지가 벌써 한, <clears throat> 보자, 두 달이 넘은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이제 드디어 이 차에 15.2, 이게 평균 연비가 나오네요.
안개주의 구간입니다.
와, 이거 한번 보세요. 보입니까? 아, 세상에, 저야. 어디 보이나? 15.1이죠, 이게. 이 SM7 10년이 넘은 차도 이게 지금, 이거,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,
약 1km 앞 정보길 구간 진입입니다. 주행차로를 유지하세요.
동대구에서 지금 20km 지금 제가 달려왔는데요.
터널 길이는 약 550m입니다.
처음에는 9.8, 막 9.9 이랬는데, 이게 이제 <clears throat> 이런 현상도 일어나네요. 에코파워의 능력 대단합니다. 뭐 경상도 말로 뭐 이런 게 다 있는가 싶으네요. 제가 이런 에코파워의 홍보를 위해서 지금 전국에 다니는데, 이 SM7 2011년 이게 임프레시오 같아요. 이런 기적이 일어나네요. 지금 속도는 95km 달리고 있잖아요. 예. 지금 터널을 지나기 때문에 지금 이제 <clears throat> 추월이 안 되는데 15.2요. 에코파워.
약 800m 앞 시속 110km 구간입니다.
많은 사람들이 이런 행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 스파크 인터내셔널 에코파워
약 300m 앞 시속 110km 구간입니다.
파이팅!
잠시 후 시속 110km 구간입니다.
파이팅!